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네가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나나 네가 사랑하는 자여 네가 우리 자녀같이 네가 범사에서 아들고 강건하기를 네가 간구하노라. 형제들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니 심히 기쁘노라. 나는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는 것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은 없도다. 내 사랑하는 자여, 네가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선한 일, 행하는 것은 선한 것이니 신실한 것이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그 앞에서 내 사랑을 증언하느니라. 증언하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이방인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아가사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면 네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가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게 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주어자를 구했었으나 그들 중에 뜸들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가면 그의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니라. 내가 가면 그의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우리를 심히 대적하고 그가 우리를 심히 악한 말로 우리를 악한 말로 비방하고 악한 말로 비방하고도 또 오히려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형제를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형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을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야, 너는 악한 일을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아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한 자들은 하나님을 배우지 못한 자, 악을 행하는 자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였느니라. 데마드리오는 뭇사람에게서도 진리에게서도 또 증거를 받았으며 우리도 증언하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 아느니라. 네가 내게 쓸 것이 많아 먹과 보수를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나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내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나 여러 친구가 되기 원하느니라. 나 여러 친구가 되기 원하느니라. 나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듣고 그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함께 문안하라. 아멘.